안녕하세요. 오늘은 PA 프로그램, PA 대학원 지원할 때 제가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들 위주로 어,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. 한국에서 대학을 다니고 수업을 듣고 PA 대학원 지원할 때 인정이 되는지 질문을 많이 해주셨는데요. 대부분 인정됩니다. 그리고 그 정확히 알기 위해서는 각 PA 대학원 디렉터한테 직접 문의하셔서 아, 이런 수업을 들었는데 인정받을 수 있냐 물어보는 게 제일 빠를 것 같고요. 학사학위가 있고 선수 과목을 다 들으신 다음에 지원하는 게 수월할 것 같습니다. 대학원을 진학하기 위한 지알이나 아니면 PA CAT, 요즘에는 PA 캐트를 많이 하니까요. 또 준비를 하셔서 시험을 보시고 어, 점수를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충분히 가능하고요. 어, 일단 한국에서 간호대학을 나왔다면 벌써 학사 학위가 있고 이제 오 년 안에 십 년에 들었던 어, 선수 과목만 인정이 된다면 충분히 지원 가능합니다. 그리고 간호사로 일하셨다면 그 PA 대학 지원할 때 가장 중요한 patient care, 환자 care를 했던 그런 경력이 요구하는 학교도 많기 때문에 이로운 점이 많죠. 어, 신분에 대한 질문을 많이 해주셨는데 일단 영주권이나 시민권 있는 분들은 PA 대학원을 고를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아지죠. 에프원 비자, 이제 학생 비자로 미국에 오게 될 경우에는 지원할 수 있는 과- 아, PA 대학원도 많이 적고요. 그렇지만 어, 예를 들어서 제가 다녔던 미주리 주립대는 어, 에프원 비자를 받을 수 있고 프로그램 지원도 할 수 있고 외국인도 다닐 수 있습니다. PA 대학원 지원할 때 정말 좋은 방법은 가고 싶은 지역을 먼저 정한 다음에 근처에 있는 커뮤니티 칼리지나 아니면은 PA 대학원에 있는 필요한 어, 필수 과목을 다 수강하시고 그 다음에 지원하시면 훨씬 더 수월할 것 같습니다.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어, 이메일이나 연락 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